안녕하십니까. 스바 삼천일교도 삼천일법문 잡아함경 이천팔십구 회차 석일봉입니다. 지난 시간에 제오백십삼 조상사경 제오백십사 호전경에서 이 중생은 과거세에 이 왕사성의 싸움을 좋아해서 칼로 사람을 해쳤었느니라. 그 죄 인연으로 이미 백천세 동안 지옥에 떨어져 한량없는 고통을 받았고, 지옥에서의 죄가 남아 지금 이러한 몸을 받아 계속해서 그 고통을 받는 것이니라. 모든 비구여, 마치 대목건년이 본 것은 진실하여 다르지 않나니 그대들은 가르침을 받아 지녀야 하느니라 라고 했는데, 자, 오늘 이어서 제오백십오 엽사경에 대해서인데요. 여시아문 일시 불주 왕사성 내지 존자 대목건년 어로 중견 일 대신 중생 변신 생모 기모사전 계실화연 환속이신 통철골수 내지 불고제 비구라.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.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왕사성에 계셨는데 내지 존자 대목건년, 여기서 내지 한 것은 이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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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에도 같은 형식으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내지로 해서 요약이 됐어요. 이건 제가 <laughs> 요약한 게 아니라 본 경이 그래요. 내지 존자 대목건년은 길에서 한 몸이 큰 중생을 보았나니 온몸에 화살 같은 털이 나 있고 털에선 모두 불이 붙어서 다시 몸을 태움으로 고통이 골수까지 사무치고 있었다. 내지 부처님께서 모든 비구들에게 이르셨다. 차중생자 과거세시 어차 왕사성중 위렵사 사제금소 연사죄고 이백천세 타지옥중 수무량고 지옥여죄 금득차신 속수사고라.
이 중생은 과거세에 이 왕사성의 사냥꾼으로 있으면서 모든 짐승들을 쏘았느니라. 그 죄를 인연으로 이미 백천세 동안 지옥에 떨어져 한량없는 고통을 받았고, 지옥에서의 죄가 남아 지금도 이러한 몸을 받아 계속해서 그 고통을 받는 것이니라. 제비구 여대 목건년소 견 진실불이 여등수지. 모든 비구여, 마치 대목건년이 본 것은 진실하여 다르지 않나니 그대들은 가르침을 받아 지내야 하느니라. 불설차경이 제비구 문불소설 환희봉에 부처님께서 이 경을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다라고 했는데, 자, 다음은 제오백십육 살저경이라. 여시아문 일시불주 왕사성 내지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. 어느 때 부처님께서는 왕사성에 계셨다. 내지 아오로 중견일 대신 중생 거체생모 보여 찬모 모실화연 환속이신 통철골수 내지. 나는 길에 산 큰 몸의 중생이 창과 같은 탈이 나 있는데 털이 나 있는데 털마다 다 불이 붙어서 다시 그 몸을 태움으로 고통이 골수에까지 사무치는 것을 보았습니다. 내지 했는데, 자, 요 내지 이후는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어서 살펴보는 것으로 하고요. 스바 삼천일교도 삼천일법문 잡아함경 이천팔십구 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.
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붓다, 생활 속의 천수경, 달마대사 성관법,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, 불교학 개론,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, 바른 진리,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.